자, 오늘 노가다는 저번에 버려진 약탈자 한번 했었죠? 열두 시 방향 이쪽에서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가 좀 안 좋아 보였는지 우리 시청자분께서 또 새로운 좀 좋은 자리를 알려주셔서 오늘 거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버려진 약탈지로 가서 어, 오늘은 세 시 쪽으로 갈 거예요. 아마 이쯤? 어, 이쯤 어디 될 것 같은데 약탈지 세 시 방향 언덕에서 자리를 잡으면은 정예 부두술사부터 어, 약탈자, 뭐 술사 세 마리가 무한젠이 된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정예몹까지 있어가지고 영웅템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뭐 그런 사냥터라고 합니다. 예. 어, 정예 부두술사는 블루문 코어, 그리고 칼리스타의 necklace, 블라이트 scepter, gauntlet 나오고요. 어, 버밀리언 로즈가 나오네. 이거 비싼가? 아, 이십 원. 이거 녹템 치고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기는 해. 요즘에는 진짜 비싸봤자 삼십 원이라서. 약탈자가 어, 블러드 소드하고 파프니르 클로 이렇게 주네요. 어, 용병기사의 망치하고 광전사의 대검도 나오고, 용병기사의 망치는 십오 원. 아, 근데 진짜 너무 싸지긴 했다 다. 부두술사는 버밀리언 로즈하고 아쿠아마린 스태프까지 나오네요. 아쿠아마린 스태프는 십 원 정도 하고요. 초대박 사냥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꾸준히 하면은 어, 뭐 경험치하고 뭐 이것저것 얻을 수 있는 사냥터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근데 캐릭에 따라서 이제 사냥 속도가 다르니까 또 좋은 자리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한 것 같아. 저는 지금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대로 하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 시간이 너무 길고 차라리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정예 두 마리 먹는다고 생각하고 잡몹 좀 잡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시간 스타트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다섯 시간만 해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오늘 더 중요한 게 하나 남았죠. 오늘 펫 쿠폰을 받는 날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미 바꿔놨고요. 이거 한번 까볼 건데 진짜 고대 한번 뽑았으면 좋겠다. 한 번도 못 뽑아봤는데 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메인이니까 일단 부캐들부터 한번 먼저 하고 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마법소녀 캐릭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잘 안 돌려가지고 뭔가 애정이 너무 떨어졌어 얘한테. 보자. 맞다, 얘는 고대 도전을 해본 적이 없구나. 얘는 거의 그 클래스만 많이 뽑아가지고 몇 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바로 보기가 없는데? 아니 설마 여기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얘는 별로 안 쓰니까 일단 마법소녀는 조졌고요. 자, 이번 캐릭도 약간 재물? 이 캐릭 같은 경우는 이미 고대 변신이 있어가지고 고대 인형까지 나오면 쌍고대로 되게 좋아지는 계정이긴 한데 장비도 다 터트려 먹고 접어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출첵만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받아서 한번 해볼게요. 이건 아마 고대 도전 될 거야. 바로 갑시다, 제발. 아, 근데 이건 재물이긴 한데 이것도 뜨면 되게 좋아서 가보자. 오! 아니 결과 바로 보기가 없는데 또? 설마? 아, 근데 영웅은 얘가 좀 없는 게 많기는 한데. 자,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재물 잘 깔렸다 진짜로. 재물 야무지게 깔렸다. 야또 캐릭에만 뜨면 돼. 자, 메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재물이 되진 않았으면 좋겠다. 자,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 캐릭은 빵꾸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결과 바로 보기 안 나오면은 고대일 가능성이 진짜 높아. 아, 진짜 고대 한 번만 제발. 아, 바로 보기가 있네요. 예. 혹시라도 또 고대가 중복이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진짜 고대 언제 뽑아보냐.
오늘 펫 쿠폰 망했다고 빨리 주는데요. 어, 오십삼 분 만에 하나 먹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파템이 나와줘야 돼. 여기는 파템이 좀 의미 있는 게 있어가지고 Blight Scepter 이렇게 구경하기 힘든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나와줘야지. 그리고 용병기사의 망치도 하나 먹었고요. 아, 템은 심심찮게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영웅템 한번 어떻게 안 되나? 아, 근데 아까 이거 성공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뽑으면은 무기 공격력 오십 올라가서, 아니 결국에 진짜 남는 건 이런 거야. 공뻥 해가지고 진짜 아무런 의미 없지만 그냥 수치 올리는 재미? 요즘에 그런 재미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곧 서버 이전이 나온다고 하는데 키키 서버 중에서 좀 괜찮은 서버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오, 버밀리언 호주도 나왔습니다. 이건 언제 먹어도 기분이 좋네. 아, 근데 예전에 진짜 비쌌는데. 아, 근데 신규템들이 좀 나와야 돼. 근데 녹템은 진짜 잘 나오긴 하네요. 확실히 여기가 좀, 아, 예전 같았어 봐. 버밀리언 호주 이백 다이아, 용병기사의 망치 이백 다이아, 육백 다이아에다가, 어? 아까 그 파템도 하나 먹었으니까 대충 천 다이아네 무조건. 오늘 그래도 파템은 또 잘 나오는데요. 또 하나 먹었습니다. 정예기사의 건틀렛 두 개째. 이거 얼마야 근데? 오, 삼백 원. 그래도 두 개 먹었으니까 육백 다이아는 벌었네. 그리고 용병기사의 망치도 지금 벌써 네 개째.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Blight Scepter 드디어 나왔어요. 뭐 이게 컬렉이 엄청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매물도 없고 먹기 힘든 아이템이라서 기분은 좋네요. 어, 잘 나오는 게 아니야. 버려진 약탈지 말고는 진짜 최후반에서만 나와서 먹기가 굉장히 힘든 아이템인데 먹었습니다. 야, 그래도 하나 건지긴 했다. 오늘 합성 망했다고 하나 주네요. 어, 근데 여기 좀 잘 나오는 것 같긴 한데요. 다섯 시간밖에 안 했는데 파템 세 개나 먹었어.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오는 거 아닌가? 물론 요즘에 이제 사냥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그 전보다 더 잘 나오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그런 거 감안해도 잘 나온 것 같다 오늘. 아, 그리고 오늘 그리고 또 이거 일 채널에서 했네. 아, 망했네. 하드였으면 이거 영템 나왔다 진짜로. 다섯 시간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녹템하고 뭐 파템하고 전체적으로 다 엄청 잘 나왔어요. 어, 녹템도 거의 한 열 개 이상 먹은 것 같고 파템도 어, 세 개 먹었습니다. 이게 추천해주신 분이 진짜 템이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어, 나쁘지 않고 괜찮은 노가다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번 금액은 용병기사의 망치 네 개에다가 버밀리언 호주 세 개니까 백오십 다이아 정도? 그리고 파템 장갑 두 개니까 육백 다이아에다가 Blight Scepter, 이거는 가격을 매기기가 좀 애매해서, 근데 컬렉이 막 엄청 좋지는 않아서 한 오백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대충 한 천 다이아는 넘을 것 같습니다. 시간당 이백 다이아는 어, 넘게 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장갑을 거의 졸업을 해가지고 여기서 더 이상 안 하려고 했는데 어, 계속 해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사냥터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